플레이 뭐 금방 찍지. 10연승 하면 되는 거 아니야? 10연승 하면 돼. 야, 좆됐다. 빨간 딱지 붙었다. 나 진짜 이악 물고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첫 번째 경기 승리. 17점? 아니 그러면 5판을 또 바다하고 있어? 그래서 티어가 갑자기 전체적으로 올라가면은, 잠깐만, 소풍이 몇 점인데?
아니 형 소풍이 보다 점수 낮은데 빨리 돌려.
여기 있다. 플레이 3 떨어졌네. 어제 플레이 2였는데. 아! <laughs> 오! 파멸적이야. 플레이 뭐 금방 찍지. 10연승 하면 되는 거 아니야? 10연승 하면 돼. 야, 좆됐다. 빨간 딱지 붙었다. 나 진짜 이악 물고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첫 번째 경기 승리. 17점? 5판을 이겨도 야근만 존나 하다가 미션은 깨지도 못하고 갈 필인데 이거. 사실 오늘 일이 있어서 못해. 미안.
아쉽긴 했다.
사연 없는 디스가 너무 많았다 러너 제.
옷 좀 벗어야겠다.
아, <laughs> 열올랐어?
나 지면 안 한다 이거. 진심 모드로 해야 돼. bottom 듀오인데 bottom에 지고 들어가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우리. 불츠 바보됨? 피가. Nice.
얘 잡으면 돼. 나이스. 나이스. 에휴.
Nice!
에라이, 씨. 대가리 깨버려, 그냥.
이거지. 용 떴잖아 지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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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거 궁 빠졌다.
이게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저 지 혼자 들어가는데 그냥?
아, 이건 뭐,
아니 돌아버리겠네.
아, 나 정말. 진짜 모르겠네.
아 진짜
아니, 잘 들어갔는데?
아니, 호응이 안 되는 거리잖아, 저거.
안 보여. 아 야야야 안 되겠다 이거. 졸라 센데? 그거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이건 어쩔 수 없어. 휩쓸린 거지 뭐.
진짜 더 노나면은 내가 봤을 땐 나 다 이길 수 있음. 나 모든 조합 다 써줄 수 있어. 바루스도 가능, 사미라도 가능, 진짜 쌉 가능. 다 가능.
아니, 근데 레오나만 할 순 없잖아.
아니 노틸도 잘하잖아.
아, 노틸은 솔직히 좀 맛 없는 것 같아.
그래? 뭐 조금 애매한 것 같아. 좀 잘해주고 싶은 거.
잘해주고 싶은 거? 레나타. <laughs> 형 왜 말이 없어?
에코 승률 미쳤대. 조심하자. 에코 승률 미쳤나봐. 진짜 조심해야 돼.
아, 그 정도야?
그 정도인가 봐.
이거 라인 빨리 밀고 붙어주죠, 저거. 붙어주면은 정글 터트리고 끝날 수 있어. 어?
야야, 에코 왔다.
아, 오히려 얘네가 왔다.
아, 씨발.
아, 내가 에코 볼게.
아니, 아, 이거 안 되겠다.
아이고.
아, 이거 하필 우리 타이밍이 녹턴이 여기 있어서 우리가 라인 밀어주는데 딱 걸리네.
아, 위에 근데 안 보여서. 어어.
나 이럴 것 같았어.
아이고.
아. 아니, 이거 캐릭이 안 움직여. 버그야.
갱을 존나 잘 오는데 그냥? 야, 조심. 야, 너밖에 없는데? 애들 버리는데? 아니 씨.
아니, 이건 버려, 그냥. 아니, 내가 잘못했어, 이건.
전령 간다.
이거 막. 아, 이거 막아야 돼.
미드 막자 이거.
맞긴 하겠다.
이거 싸우자.
아이고, 아.
아니야. 궁! 오케이.
아이고. 어?
아, 씨발.
아. 많이 모르는데.
그냥 버릴걸. 아. 어우. 에코 승률 92% 됐네. 나 진짜 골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쩐지 영도가, 씨발.
진짜 레전드.
아, 그만해!
내려치기가 아니라 진짜 내려가는 중이네.
아니, 누가 갑자기 채팅 치길래. 아, 나 왜 이렇게, 레나타 하고 싶냐.
해. 나 이미 골드야.
한 번만 할까요? 아, 그럼 나 이거 한 번만.
아, 골드 2 금방 가겠는데? 지금 3연패만 하면 골드 2 아니야? 야, 뭐야?
했어야지.
야, 너도 골드야?
나는 원래 골드였어, 시작부터.
아, 그랬어?
어, 나 골드 1이었는데?
전 부캐랑 하면 이상하게 지더라고, 맨날.
아니, 근데 이거 본캐로 했으면 더 달라.
아니야, 본캐를 했으면 이겼지. 간절함이 없는 거야. 너는 부캐기 때문에.
나 존나 열심히 하고 있어. 뭔 소리야.
뭘 존나 열심히 해. 너 지금 오늘만 레나타 몇 번 하고 세나 몇 번 했어?
그게 뭔 상관이야.
지금도 봐봐, 세라핀 처하는 거 봐봐, 지금. 본캐 들고 와.
또.
떨고도 같이 떨고.
아니, 여기서도 못 이기면서 무슨 본 나오면
여기서도 못 이기다니. 본캐 들고 와. 씨. 보자. 이번 판 한번 보자.
탔네. 오케이.
라인 밀어보자.
네.
선이랩 찍을 듯.
될 듯.
오케이.
어, 됐는데.
가자. 가자. 이게 왜 안 맞아? 아니, 개억가네 진짜.
아씨, 맞으면 안 되는데.
Dive go go.
다이브 가자는데?
관들이 못 보겠어. 아니야, 에바야. 에바야, 하지 마. 정글 좀 돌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미쳐. 아, 왜 그래? 아, 장난하지 마, 진짜로.
나이스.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야, 저게 안 죽어?
말이 안 되잖아.
야.
이거는 로봇.
잡았고. 아우, 좋았어. 정말 뺐다잉.
어씨. 이게 나이스.
야, 너 왜 자꾸 미니언 뒤에다가 이 스킬 쓰는 거냐, 도대체?
라인 밀려고.
아니, 뭐해? 야, 너 스킬은 견제하는 데 쓰는 거야. 아니, util을. 아, 이 새끼
아니.
부캐로 스킬 샷 연습하는 거 같은데.
진짜 부캐로 일부러, 씨.
아니. 얘 미니언이랑 같이 맞추면 제일 좋은 거야.
아니, 진짜 존나 못해. 이게. 너 지금 몇 대를 맞췄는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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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이게 라인이 밀리니까 더 맞추기가 어렵잖아.
아니, 그 라인을 네가 미는 데에다 mana를 쓰는 거냐고, 그게.
라인을 밀면서 맞추면.
집 가는 것도 아니고. 나 이거 바로 감. 고.
고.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풀. 나이스.
던이 본캐를 가져왔었더라면 골드런은 안하지 않았을까?
아, 이 새끼 존나 꼴밖에 하네, 씨. 궁 써. 뒤에?
응, 이 앞으로 뚫어, 앞으로 뚫어, 그냥.
아.
어. 내가 죽을게. 내가 죽을게, 형.
오케이.
파이팅. 빠른 판단.
아. 괴물인데?
<laughs> 아니, 아, 저것도 잡으러 왔어?
하! 아, 궁 쓰고 싶은데, 저거? 카르마? 카르마. 아, 천천히. 나 이제 볼게.
내가 맞을게, 내가 맞. 어? 오히려 다 노릴라다가 이거 저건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근데 러너 형이 다 했다. 방금 러너 형 어금니 물었는데?
그래, 여기까지. 기다려. 이거 애들 위에서 싸우거든? 아, 제발. 나 없이 싸우면 안 되는데. 일로 와봐. 아, 제발. 집 한번 가긴 해야 돼. 용이 얼마 안 남아서.
그니까. 이거 포탈 타고 오면 돼, 괜찮아. 이거 저거라.
야야야야야. 아, 저거는 봐줘야겠다.
어, 이긴 거 같은데?
나이스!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 존나 아깝네.
빨리만 붙어줬으면 됐겠네.
멸망인데? 우리 세트님께서 너무 나 없는데 싸워.
미치겠네.
아,
쟤도 잘리네.
이러다 나 한 번 죽으면 이거 게임 끝나잖아, 이거.
아래도 조심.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가 아닌데?
카서스 죽는 걸 살려줄 수는 없는데?
카서스가 너무 물몸이다. 나 빠질게, 그냥. 아, 속박 돼?
아, 이거.
아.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아, 이거 되나, 형? 아.
아.
그래, 할 거면 우직하게 해라, 저게 맞.
그래. 어정쩡하게 오는 거보다. 아, 근데 이건 아닌데.
어?
아, 이건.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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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괜찮은데?
빵!
괜찮은데?
아, 이거 딜이 좀, 나 간다. 야야야야, 이거 타야 돼. 나 탈게. 너 탈래? 바론 칠까? 어떤데? 리신 없고 얘 없잖아. 우린 얘 없네? 안 되겠다. 쟤는 왜 계속 없냐? 몇 데스야? 12death야, 씨. 에레이.
어우.
내가 이거 앞에서 위험하게 드리블을 할 수밖에 없어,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아이고.
아니, 야, 뭐야, 어떻게 들어왔었어?
뒤에 옆에 계속 있었어. 옆에 계속 있었어.
아, 그래? 아니, 나 몰랐다.
아유, 아, 그냥 말을 해줄 거다.
이거 어떻게, 텔 탔나?
그냥 아예 여기서 계속 있었어.
이거, 옆에?
그냥 여기서. 옆에서.
빡세다. 본캐 들고 와.
근데 형, 골드 가가지고 본캐랑 못해. 가장 충격적인 사실이
너 어딘데?
에메랄드. 골드라서 에메랄드랑 듀오가 안 된다고. 진짜 억울하겠지만 어쩔 수가 없어.
와, 너 진짜 치밀하다. 이 모든 걸 고려한 거야?
<laughs> 아니 무슨 뭐
진짜 어이가 없다, 나 진짜. 아니, 여러분, 그런 게 있어요. 본캐로 안 하고 부캐로 하잖아요? 쫄렁설렁하게 되는 게 있다니까요? 진짜로?
아니라니까요. 나 요즘 방송 끄고 이것만 한다니까.
방송 끄고 왜 그것만 하겠어? 그냥 설렁설렁 하잖아.
남한테 전가하는 추한 모습만 보이네요.
아, 몰라요!
누가 이렇게 지금 화나게 만들었어 또.
아, 화나.
어휴, 골 자나테 못 나가는 거 아뇨? 키키키.
아, 나 진짜 뛰어나자가지고 자나테 신청은 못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흥 골딱이인데 MA2인 제 말 들으시죠?
목이 진짜 아예 가버렸는데.
나 전 시즌 브론즈 현 시즌 멀 버프 받고 골드 됐는데 너랑 나랑 친구 맞지? 러너야 말 놓는다 새끼야. 크크크.